샬롬 샬롬 샬롬.
이제 그만하세요. 이번 주제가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이 기치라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만민의 기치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큰 영광과 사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한국 cbmc 대회는 항상 광복절을 끼고 합니다. 너무 의미가 있죠. 나라와 민족을 했습니다. 우리 회장님이야 도지사님, 많은 분들이 지금 대한민국이 궁지 가운데 있고 위기 가운데 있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번 광복절을 끼고 하는 이 한국대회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스라엘도 우리가 한국대회를 하는 요 시점마다 특별한 절기를 항상 지킵니다. 우리 한국대회랑 거의 맞먹는 삼 주 동안의 절기를 지킵니다. 그 이름이 궁지의 날입니다. 올해는 칠월 이십일일에서 팔월 십일까지 궁지, 궁지 위기란 말이죠. 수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주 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마치 우리가 삼 일 동안 하나님께 집중하기로 작정한 것처럼. 왜냐하면 말 그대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궁지, 수치스러운 기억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올해는 칠월 이십일이에요. 팔월 십일 토요일 날 끝났어요. 칠월 이십일 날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리고 정확히 삼 주 후 팔월 십일 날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제일 성전인 솔로몬 성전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똑같은 날 똑같은 일이 역사에 두 번 반복됐습니다. 똑같은 날 에이디 칠십 년 칠월 이십일 날 이번엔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똑같은 날 삼 주 후 팔월 십일 날 솔로몬 성전이 무너진 바로 그 정확한 그날 로마군에 의해서 제이 성전인 헤롯 성전이 무너집니다. 우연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월 이십일 날 성벽이 두 번이나 무너지고 팔월 십일 날 성전이 두 번이나 똑같은 날 무너진 것을 결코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역사 가운데 이런 수치스러운 성전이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지는 그러한 궁지에 다시는 우리나라가 빠지지 않기 위해서 삼 주 동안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다시 궁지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궁지의 날은 예레미야애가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비롯돼서 일 절에 이렇게 써있죠. 슬프다 예루살렘이여, 이전에는 사람이 그렇게 많더니 지금은 적막하여졌고 옛날엔 그렇게 크더니 과부가 되었고 열방의 공주였던 자가 강제 노동하는 자가 되었다. 굉장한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전 세계 사람들이 바리바리 싸가지고 와가지고 아이고 다윗은 좋겠다, 솔로몬의 나라는 좋겠다, 이스라엘 백성들 붙들고 당신들 너무 행복합니다. 어떻게 이런 왕 솔로몬의 지혜를 매일 들으면서 삽니까? 이랬던 나라가 강제 노동하는 자가 되었도다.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이죠. 애가. 그리고 삼 절에 우리를 핍박하는 자가 우리를 궁지에 밀어 넣었다. 이 궁지란 말이 영어로 dire strait란 말인데 distress 또는 narrow place. 한국말로 번역하면 궁핍, 수치, 협착한 곳. 한때 그렇게 잘 살았던 그 이스라엘이 궁지에 빠진 일이 두 번이나 똑같은 날 똑같이 반복을 했습니다. 다시는 이스라엘의 이런 수치스러운 궁지에 빠지는 날이 없도록 해달라고 전 국민이 우리 한국대회 하기 바로 전인 토요일 날 삼 주 동안의 궁지의 날이 끝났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궁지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민의 기치가 되어 주셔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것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도 궁지에 빠지신 분이 계실지 몰라요. 여러분 가운데 너무나 잘 살았다가 요즘 들어서 궁지에 빠진 분 계실지 몰라요. 지금 우리나라가 궁지에 빠져 있습니다.
도지사님도 아까 위기라고 표현하셨고 많은 분들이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우리나라가 궁지에 빠져 있다는 것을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제 궁지, 육이오라는 궁지, 아이엠에프라는 궁지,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활하여서 지투웬티 국가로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살려주시는 놀라운 해방과 축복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만민의 빛이신 예수께서 궁지에 빠진 여러분을, 궁지에 빠진 우리나라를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주보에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이 마태복음 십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cbmc 나올 정도면 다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열두 제자가 궁지에 빠져버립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배가 이미 육지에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오병이어만 주지 않습니다. 기적의 놀라운 축복의 날만 주지 않습니다. 바람이 거스리는 고난에 궁지에 빠지는 것도 허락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풍요했고 기뻤고 사람들에게 간증하며 다녔던 분이 오늘 이 자리에는 바람이 거스리고 여러 가지 환경으로 고난을 당하는 분이 계실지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섞어주십니다. 오병이어의 축복, 기적, 풍성함, 환희, 그것도 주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그런 경험을 하신 분이 많아요. 우리 cbmc 분들에게는. 그러나 웬일인지 요즘 들어서 궁지에 빠져버린 그런 우리 회원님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샴페인을 터뜨리고 잘 나가고 지투웬티 올라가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러나 지금 사방으로부터 궁지에 빠져버렸어요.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지금 어마어마한 맞바람을 맞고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cbmc 여러분들이 헌신된 여러분에게 기도 많이 하기로 소문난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에 이런 궁지를 허락하셨을까요? 그 궁지에 빠질 때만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우리가 궁지에 빠질 때 우리는 한 번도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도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체험을 했어요. 예수님과 함께 병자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고 오병이어를, 그런 기적들을, 수많은 예수님의 놀라운 면을 보았지만은 이들이 궁지에 빠져서 맞바람이 불어오고 파도가 치는 그 한밤의 그 바닷가 그 한 복판에서 이 제자들은 밤 사경에, 새벽 두세 시죠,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제자들의 인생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예수님의 기적과 은혜를 경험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이 자리에 서기까지 수많은 간증이 있으시잖아요. cbmc 분들은 대단한 분들입니다. 교회에서도 중직이고 일터에서도 앞서가시는 분들이 우리 cbmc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껏 만났던 하나님의 기적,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엄청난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와 간증, 여러분이 경험하신 것만큼 그 강도만큼 한번 있으신 분은 할렐루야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궁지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 크신 하나님이 계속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궁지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은혜들이 계속 있었지만 이번 경주 한국대회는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가장 놀라운 은혜와 도전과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한국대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궁지에 처했을 때 밤 사경에 무리를, 이분이 미국에서 대학교를 마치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숙주나물, green sprout라고 그러죠. 숙주나물. 이 숙주나물 비즈니스를 시작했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이 숙주나물을 모르죠. 그러다가 대형 사고가 났어요. 숙주나물을 가득 타고 그리고 배달을 나갔던 이 트럭이 뉴욕 한복판에서 건물을 들이받고 뒤집어져 버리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이 유일한 사장님이 망했다 생각했대요. 끝났다. 뉴욕 한복판이 어딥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숙주나물을 팔면서 이분이 고전을 하고 있는데 그냥 설상가상으로 트럭이 뒤집어져 버리는 대망신을 당한 거죠. 그런데 그분도 기독교인이죠. 선교사의 도움으로 유학을 갔던 기독교 집안의 사람, 기도했겠죠.
하나님이 놀라운 방법으로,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물 위를 건너오시는 그런 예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그 현장을 취재하던 기자들이 그 트럭 안에 있는 게 뭐냐 도대체? 그 숙주나물이라는 게 뭐냐? 그것을 자기들이 알아보고 기사에 싣기를, 숙주나물은 이번에 뉴욕 한복판에서 뒤집어진 트럭에 있었던 숙주나물은 고기만 먹고 스테이크만 먹는 미국 사람들이 꼭 먹어야 되는 야채다. 대박이 터진 겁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숙주나물 캔을 가지고 칠 년 동안 비즈니스를 하셔서 종잣돈을 갖고 오셔서 만든 게 유한양행이라는 우리나라에서도 존경받는 그런 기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유일한 박사라고 그 이름대로 그분만 유일하게 은혜 받는 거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좌우 옆에 계신 분에게 하나님은 당신 상상 이상으로 역사하실 겁니다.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하지 못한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위력을 다시 알게 되는 그런 계기일 뿐만 아니라 내 안으로부터, 내 속에서 내가 한 번도 미치지 못했던 생각을 갖게 되고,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기도가 터져나오고, 한 번도 받지 못한 비전과 꿈을 받게 되는 게 궁지에 몰렸을 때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인간으로서는 최초의 상상할 수 없는 기도를 합니다. 주여, 당신이 만약 주님이시거든 나보고 오라 하소서, 물 위를 걷게 하소서. 인간으로서는 어떻게 물 위를 걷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까? 더 놀라운 것은 이십구 절에 그 말도 안 되는 기도에 주님이 오라, 주님이 오라 하는 순간에 베드로는 인간으로서 몇 발자국인지 기록은 안 나왔지만 물 위를 건너는, 최초의 물 위를 건너는 기적의 주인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도, 이런 고백, 이런 다짐, 이러한 것은 궁지에 빠졌을 때만, 궁지에 빠졌을 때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터져나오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오늘 이 한국 cbmc를 통해서 여러분, 이, 이 삼 일 동안에 여러분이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기도가 터져나오기를 축원합니다. 한 번도 미치지 못했던 생각이 여러분을 확 방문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한 번도 가지지 못했던 꿈이 보이고 소망이 보이고 비전이 보이는 그런 역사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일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궁지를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자들은 이번 한 번만 궁지에 빠진 게 아닙니다. 이전에도 수없이 궁지에 빠졌고 오늘 이 본문 말씀 이후로도 계속 궁지에 빠집니다. 우리처럼. 그런데 궁지에 빠질수록 그 궁지를 헤어나오면서 열두 제자들은 어떤 힘, 권능을 받게 됩니다. 열두 제자가 가장 심한 궁지에 빠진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얼마나 궁지에 빠졌든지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도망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두려워 덜덜 떨고 있고 문을 꽉 닫고 있는 그 열두 제자에게 위로부터 성령을 받으라. 열두 제자가 드디어 목숨을 건, 성경에 보니까 간절히 기도하더라. 우리가 여러분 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나고 오천 명이 모이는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합니다. 오천 명. 오늘 본문이 뭐로 시작한다고 그랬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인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그 현장에서 구경꾼으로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열두 제자가 오병이어 오천 명을 먹이는 그 기적의 구경꾼으로 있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이 열두 제자가 오천 명을 영적으로 먹이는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궁지로 몰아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권능이 임하여 영적으로 오천 명을 먹이는 그런 실력과 힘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cbmc잖아요. Connecting Business Market to Christ. 왜 우리에게 궁지를 주십니까? 우리가 궁지에 빠졌을 때 인간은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른 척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간절히 그분을 connecting하면 connecting할수록 그분으로부터 힘이 올 줄로 믿습니다. 실력이 올 줄로 믿습니다. 권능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천 명을 먹이는 주인공들로 하나님이 우뚝 세워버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도 궁지에 빠지신 분에게 하나님께서 힘과 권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다 그랬어요.
이 삼 일 동안 독수리 같은 새 힘을 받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훨훨 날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앙망이란 말이 무슨 뜻입니까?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앙앙 울면서 기다리는 게 앙망인가 뭐 그래요. 아닙니다. 이 앙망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코에라는 단어인데 모여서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누구처럼? 우리처럼. 혼자서 여러분 집에서 기도할 때도 응답이 옵니다. 그러나 이렇게 모여서 앙망할 때 엄청난 새 힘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그 앙망할 때, 모여서 기다릴 때, 이 삼 일 동안에 새 힘, 그 힘이란 말이 코아우라는 히브리 말이에요. 도마뱀이란 뜻이 있습니다. 도마뱀 중에서도 카멜레온이라는 뜻입니다. 이상하죠? 하나님이 장미밭에 들어가면은 그 로즈 빛깔로 빨갛게 돼버립니다. 그러면서 살아나갑니다. 아세요? 세계 도마뱀의 날입니다. 우리 옆에 분의 축복합시다. 당신에게 도마뱀 같은 지혜로운 능력 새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 장로님은 너무 가난한 집에 태어났어요. 너무 가난해서 아버지도 없고 홀어머니 모시고 사느라고 대학도 못 가셨어요. 낮에는 철공사 가서 일하고 밤에는 야간 전문대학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느 추운 겨울날 너무 추웠답니다. 그런데 오바를 살 돈이 없어서 그냥 세타만 입고 하루 종일 일하다가 학교를 가려고 이렇게 신발을 갈아 신는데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하나님 돈 오천 원만 주이소 이 말이 툭 튀어나온 거예요. 자기도 왜 그 기도했는지 모르겠대요. 그냥 입에서 툭 튀어나왔대요. 아까 얘기했죠? 궁지에 빠질 때 내 입에서 터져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그분의 책 간증집의 제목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러고서 자기도 이상하다. 아니, 내가 왜 이런, 이런 유치한 기도를 했지? 그리고 나오는데 사장님께서 야, 너 일로 와봐. 너 참 착하구나. 너 이렇게 홀어머니를 모시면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학교를 다니는구나. 이 책값 해라. 봉투를 하나 주시더라는 거죠. 그분께서 이제 봉투를 열어보니까 오천 원이 들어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최초로 응답받은 게 오천 원이었다는 거예요. 그걸로 칠성시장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가서 오바 두 벌을 샀대요. 하나는 엄마 거, 하나는 자기 거. 그때부터 기도의 재미가 붙고 그때부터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나서 이분이 이제 여러 고난도 겪고 아이엠에프도 겪으면서 사업을 하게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모스크바에 출장을 갔는데 그곳에 교회가 없더라는 거예요.
주일날에도 예배를 드릴 데가 없어서 호텔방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죠. 하나님, 이 넓은 러시아 땅에 교회가 없어요. 내가 오늘 예배 드릴 교회가 없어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네가 세워라. 그때부터 우리 장로님께서 교회를 세우기 시작하셨어요. 러시아, 필리핀, 라오스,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서른다섯 개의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 서른다섯 교회에 다니면서 은혜 받는 사람들의 숫자가 오천 명을 넘어 육천 명이 은혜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돈 오천만 주이소 했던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오천 원 주고 오버코트 사 입는 그런 간증이 아니라 오천 명을 영적으로 먹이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가 지금 궁지에 빠지신 분 계세요? 만민의 빛이신 예수께서 나를 궁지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 대한민국 궁지에 빠져 있어요. 그러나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cbmc 가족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다시 한번 아이엠에프도 이기게 하시고 팔일오도 육이오도 이기게 하신 주님께서 이번에 이 어려움마저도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한국 cbmc 이제 삼 일 동안 진행될 터인데 이 한국 cbmc 대회를 통해서 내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도 하지 못했던 기도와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미국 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이분들 한국인이 기도 세게 하는 걸로 유명한 거 알고 계십니다. 우리 주여 삼창 한번 크게 하고 간절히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